오늘은 폭군의 셰프 7화 심층 리뷰를 가져왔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분석의 원동력이 됩니다. 자, 이번 7화. 정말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압력솥보다 뜨거운 긴장감이 화면을 가득 메웠습니다. 예고편에서부터 예상했지만 실제로 보니 그 이상이었어요. 이번 화의 핵심 키워드는 4가지입니다. 압력솥, 장영실 후손, 콩고기 vs 불로장생 선육, 그리고 거대한 위기와 통쾌한 반격. 이 네 가지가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7화를 완성했는지 30분에 걸쳐 완전 해부해 보겠습니다. 특히 7화는 기술과 전통의 융합, 그리고 과학적 사고와 요리 철학의 만남이라는 새로운 차원을 보여줬어요. 단순한 요리 드라마에서 문명사적 드라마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었거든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7화의 가장 핵심적인 장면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로 압력솥 완성 과정이죠. 이 장면들을 보면서 저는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단순히 조리 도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조선의 과학기술력을 증명하는 순간이었거든요. 먼저 기술적 디테일을 봅시다. 압력솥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에서 보인 세밀한 묘사들. 증기 압력을 조절하는 메커니즘, 안전장치의 설계, 열 효율을 최대화하는 구조까지. 이 모든 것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연지영의 역할 변화입니다. 6화까지는 뛰어난 요리사였다면 7화에서는 과학자이자 발명가의 면모를 보여줘요. 그녀가 압력솥의 원리를 설명하고 개선점을 제시하는 장면들에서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게 됩니다. 장영실 후손과의 만남도 감동적이었어요. 장영실 후손의 마음을 움직이니라는 예고 문구가 무슨 의미인지 이제 알겠더라고요. 단순히 기술을 전수받는 게 아니라 과학적 정신을 계승하는 순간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압력솥 시연 장면입니다. 처음엔 의심스러워하던 사람들이 압력솥의 효과를 직접 목격하고 감탄하는 모습. 이는 새로운 기술에 대한 조선 사회의 반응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압력솥은 단순한 조리 도구가 아니에요. 시간을 단축시키고 효율을 극대화하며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의 상징이거든요. 이는 연지영이라는 캐릭터 자체를 은유하는 장치이기도 해요. 압력솥 완성 과정에서 보인 카메라워크도 탁월했습니다. 증기가 솟아오르는 클로즈업, 긴장된 표정들의 교차 편집, 그리고 마침내 완성된 순간의 와이드샷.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시청자들을 몰입시켰죠. 압력솥 완성과 함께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요리 경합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조선 측의 절박함이었어요. 시간은 촉박하고 상대는 강력하며 실패할 경우의 대가는 상상을 초월하죠. 이런 상황에서 연지영과 조선의 숙수들이 보인 모습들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팀워크의 진화를 주목해보세요. 6화에서는 연지영이 개인 플레이어에서 팀 리더로 변신했다면 7화에서는 진정한 팀이 완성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각자의 전문성을 존중하면서도 하나의 목표로 뭉치는 모습이죠. 특히 재료 선정 과정이 흥미로웠어요. 조선 측이 선택한 콩고기라는 소재. 처음 들었을 때는 명나라의 불로장생 선육에 비해 너무 소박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 선택의 이유가 점점 드러나더라고요. 콩고기는 조선의 철학을 담고 있어요. 화려하지 않지만 건강하고 비싸지 않지만 영양가 높으며 무엇보다 모든 계층이 접근할 수 있는 음식이거든요. 이는 명나라의 불로장생 선육이 상징하는 권력자를 위한 음식과 정확히 대비되는 개념이에요. 준비 과정의 디테일들도 놓칠 수 없죠. 재료 손질부터 조리법 연구, 심지어 서빙 방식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되고 실행되는 모습에서 이들의 프로페셔널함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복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몇 번 언급된 시간이라는 요소. 압력솥의 핵심도 시간 단축이고 경합 준비도 시간과의 싸움이죠. 이는 앞으로의 대결에서 시간이 핵심 변수가 될 것임을 암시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7화에서 본격적으로 드러난 대결 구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조선의 콩고기 vs 명나라의 불로장생 선육. 이 대결은 단순한 요리 재료의 차이가 아니에요. 두 나라의 가치관과 철학이 충돌하는 지점이거든요. 먼저 명나라의 불로장생 선육부터 봅시다. 이름부터가 화려하죠. 불로장생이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건 권력에 대한 욕망, 영원함에 대한 갈구입니다. 아마 희귀하고 비싼 재료들로 만들어진 일반인은 접근할 수 없는 귀족적 음식일 거예요. 반면 조선의 콩고기는 어떤가요? 소박하지만 실용적이고 누구나 만들 수 있으면서도 영양가 높은 음식. 여기서 우리는 실용주의적 지혜와 평등주의적 가치를 읽을 수 있어요. 이 대비에서 주목할 점은 연지영의 선택 철학입니다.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진정성을, 독점보다는 공유를, 권위보다는 접근성을 선택한 거예요. 이는 그녀의 캐릭터가 추구하는 가치와 정확히 일치하죠. 콩고기 개발 과정에서 보인 연지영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히 기존 레시피를 따라 하는 게 아니라 압력솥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접목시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콩고기를 만들어내죠. 특히 7화에서 보여진 시식 장면들. 콩고기를 맛본 사람들의 반응이 정말 현실적이었어요.
처음엔 콩으로 만든 고기라고? 하며 의심하다가 맛을 본 후에는 완전히 놀라는 모습. 이는 편견을 깨뜨리는 혁신의 힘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상징적 의미로 들어가면 콩고기는 연지영 자신을 닮아 있어요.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존재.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혁신가의 모습 말이에요. 7화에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 중 하나는 장영실 후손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기술 전수를 넘어서는 이유는 정신의 계승이라는 더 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장영실이라는 인물을 생각해 보세요. 조선 전기의 과학자이자 발명가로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실용적인 발명품들을 만들어낸 인물이죠. 연지영과 놀랍도록 닮아있는 캐릭터예요. 장영실 후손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연지영이 보인 모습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라 같은 정신을 공유하는 동지로서 접근하는 거예요. 특히 연지영이 압력솥의 원리를 설명하면서 보인 열정과 확신. 그리고 그것을 듣는 장영실 후손의 점점 밝아지는 눈빛. 이 장면에서 우리는 진정한 소통이 무엇인지 볼 수 있었어요. 기술적 협업 과정도 흥미로웠습니다. 연지영의 아이디어와 장영실 후손의 기술력이 만나 더욱 완벽한 압력솥이 탄생하는 과정. 이는 개인의 한계를 뛰어넘는 협력의 힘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그런데 이 만남에서 더 중요한 건 철학적 공감대였어요. 백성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고 싶다는 공통된 목표. 기존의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싶다는 동일한 열망. 이런 가치 공유가 진정한 협력의 바탕이 된 거죠. 화 후반부로 갈수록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되었습니다. 예고편에서 말했던 거대한 위기와 통쾌한 반격의 전초전이 시작된 거예요. 위기의 징조들부터 봅시다. 명나라 측의 압박이 더욱 거세져가고 조선 내부에서도 반대 세력들의 움직임이 활발해지죠. 특히 제산대군과 목주의 연합이 본격화되는 모습이 섬뜩했어요. 목주의 계산된 움직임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질투에서 벗어나 정치적 전략가로 진화한 모습. 그녀가 제산대군과 나누는 대화들에서 우리는 앞으로의 거대한 음모를 예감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반격의 준비도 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압력솥 완성, 콩고기 개발, 그리고 무엇보다 연지영을 중심으로 한 팀의 결속. 이 모든 것이 앞으로의 반격을 위한 무기가 되고 있죠. 이헌의 변화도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7화에서 그는 더욱 능동적이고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단순히 연지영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서 함께 싸우는 동반자로서의 면모를 드러내죠. 7화 마지막 장면에서 느껴진 폭풍 전야의 정적. 모든 것이 준비되었고 이제 진짜 대결만 남은 상황. 8화가 정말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7화에서 특히 돋보인 것은 기술적 완성도였습니다. 압력솥 관련 장면들의 연출이 정말 탁월했어요. CG와 실제 촬영의 절묘한 조화, 증기와 열기가 전해지는 생생한 묘사. 시청자들이 정말로 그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했죠. 배우들의 연기도 한층 성숙해졌습니다. 임윤아의 연지영은 이제 완전히 캐릭터와 동화된 느낌이에요. 과학자로서의 논리적 사고와 요리사로서의 감성적 접근을 자연스럽게 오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이채민의 이헌 역시 7화에서 더욱 입체적인 캐릭터로 발전했어요. 왕으로서의 카리스마와 한 남자로서의 감정을 균형 있게 표현하는 연기력이 빛났습니다. 카메라워크와 편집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어요. 특히 압력솥 시연 장면에서의 다각도 촬영, 그리고 긴장감을 높이는 리듬감 있는 편집이 시청자들을 끝까지 몰입시켰죠. 8화부터는 본격적인 요리 경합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조선의 콩고기와 명나라의 불로장생 선육이 맞붙는 대결. 단순한 맛의 경쟁이 아니라 철학과 가치관의 충돌이 될 거예요. 동시에 목주와 제산대군의 음모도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할 것 같고요. 요리 경합을 틈탄 정치적 공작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가장 궁금한 건 압력솥의 진짜 위력이 언제 드러날지예요. 아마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그 진가를 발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7화는 정말 드라마의 새로운 경지를 보여준 회차였습니다. 요리 드라마를 넘어 과학 드라마, 철학 드라마까지 아우르는 스케일이 압권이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압력솥 완성 장면, 콩고기 개발 과정, 장영실 후손과의 만남 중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8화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